어금니 밧줄을 가진 선인장 모양 개 장난감. 이것은 선인장 모양의 개 어금니 장난감이며 치아 청소 장난감이기도 합니다. 중간에 어금니 로프가 있습니다. 어금니 장난감은 개의 치아 특성에 따라 설계되었습니다. 크기와 강도가 다른 쇠로 설계된 지그재그 어금니 융기 삼백육십 도 불규칙하게 배열됩니다. 개가 이 제품을 씹을 때 앞니와 어금니를 철저히 청소할 수 있습니다. 모든 종류의 쌀 찌꺼기, 먼지 및 치석을 효과적으로 제거하고 강아지의 구강 건강을 완전히 보호합니다. 이 제품은 건강하고 물기에 강한 티피알 소재로 만들어졌으며 장시간 연주에도 변형되지 않습니다. 풀 로프에서 제품을 분리하고 어금니 장난감의 중간 채널에 개 간식을 넣습니다. 음식물 토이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치아 세척 채널에 특수 치약이나 유인제를 바를 수도 있습니다. 개의 관심을 끌기 위해 개가 놀고 있는 동안 스스로 이를 닦을 수 있도록 이 장난감은 모든 종류의 개에게 적합합니다. 두 마리의 개가 동시에 플레이할 수도 있습니다. 어금니 장난감의 중간 채널에 개 간식을 넣습니다. 실내 또는 실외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재료 티피알. 제품 크기 사백이십 팔십 밀리미터 이백육십 지. 패키지 상자 당 여든 개 오십오 삼십오 오십 센티미터 십구 점 육 킬로그램. 우리는 중국 애완 동물 용품 공장입니다. 우리는 다양한 사양의 삼십육 사출 성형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우리는 사람과 애완동물을 돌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